노인 냄새, 원인부터 해결까지? 나이가 들면 은은하게 풍기는 특유의 냄새, 바로 노인 냄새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이 냄새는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주범이죠. 노넨알데하이드는 우리 피부 피지 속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생깁니다. 젊을 때는 항산화 능력이 높아 쉽게 분해되지만 40, 50대 이후에는 호르몬 변화와 함께 피부의 피지 조성과 산화 스트레스가 급격히 증가해 냄새가 두드러집니다. 특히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감소, 여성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변화로 체내 지방 대사와 땀의 성분이 달라지면서 냄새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냄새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일 뿐 깨끗이 씻지 않아서 나는 냄새가 아니에요. 그래서 단순히 비누향으로는 잘 가려지지 않죠. 그렇다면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방법은 의외로 일상적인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매일 30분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땀을 배출하면 산화된 피지가 몸 밖으로 배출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돼 냄새를 완화합니다. 둘째, 항산화 식품 섭취. 녹황색 채소, 베리류, 견과류, 녹차처럼 비타민C, 폴리페놀, 셀레늄이 풍부한 음식은 노넨알데하이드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샤워 습관 관리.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향이 강한 비누보다 저자극 비누를 사용해 피부의 건강한 피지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통풍이 잘 되는 옷. 합성 섬유보다 면, 린넨, 대나무 섬유를 선택하고 속옷과 이불은 자주 세탁해 세균 번식을 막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활성산소를 늘려 체취를 강하게 만드니까요. 명상, 깊은 호흡, 규칙적인 수면으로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면 냄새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노인 냄새는 단순히 나이의 상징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 만든 신호입니다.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도 당당하고 깨끗한 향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